겨울 추위가 성큼 다가오면서 전기 난방용품 사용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덩달아 화재도 잇따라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안승길 기자입니다.
시뻘건 불길이 창문 밖으로 치솟습니다. 소방대원들이 물을 뿌려도 불길은 좀처럼 잦아들지 않습니다. 전기난로 과열로 발생한 고시원 화재는 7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모텔 6층 창밖으로 검은 연기와 빨간 불길이 연신 뿜어져 나옵니다. 사상자는 없었지만 방 한 칸을 모두 태운 화재 원인 역시 전기담요 과열로 추정됩니다.
벨이 안에서 울려요. 올라갔더니 이제 그 연기가 약간 스며나오더라고. 119에 신고를 했죠.
쌀쌀한 날씨 속에 전기 난방용품 이용이 크게 늘면서 화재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화재가 난 아, 선이
최근 3년 동안 전북에서 발생한 겨울철 화재는 모두 2,100여 건. 이 가운데 난방기구로 인한 불은 214건으로 전체의 10분의 1을 차지합니다.
있거든요. 합의에 대한 사항도 다 맞게끔 설계가 돼야지만 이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전문가들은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과 과도한 전류 흐름을 차단하는 콘센트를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저거는 열풍기인 것 같은데. 전기장판을 접어서 사용하시게 되면 접힌 부분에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보관하실 때 전기장판을 접어서 보관하기보다는 말아서 보관하는 게 좋고요. 전체적으로 다.
전선 피복이 벗겨져 있는지 꼼꼼히 살피고 콘센트 구멍에 먼지를 닦아내는 것도 화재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문어발식 콘센트 사용과 장기간 사용을 자제해 주시기 바라며 외출 시 난방기구 전원이 꺼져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난방기구 주변에는 불이 옮겨 붙기 쉬운 이불이나 매트리스를 가까이 둬서도 안 됩니다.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